안녕하세요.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입니다. 금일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합니다. 칠 평 삼십육 평의 넓은 평수와 지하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. 역대급의 전실과 주방이 갖춰져 있어서 그런지 마무리 공사 중에도 빠르게 분양되고 있네요. 전실에는 팬트리 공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전거나 유모차 등을 충분히 둘 수 있고 수납도 여유있게 할 수 있습니다. 거실은 오 미터에 육박하는 폭을 지닌 넓은 사이즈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은 주방과 거실 중간쯤 시공되어 있어 양방향으로 커버해주고 있네요. 전체적으로 블랙톤으로 인테리어되어 무게감 있고 중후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. 삼 미터 폭의 아일랜드 식탁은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조리공간, 식탁 공간으로 쓰셔도 여유로운 크기이네요. 세대의 냉장고 공간과 이 대의 싱크볼 되어 있으며 엘지 정수기 기본 옵션입니다. 주방과 연결된 다용도실은 세탁기, 건조기 수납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겠네요.
안방은 거실 정도의 크기로 되어 있고 드레스룸, 파우더룸, 부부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요. 특히 부부 욕실이 환기창도 크고 샤워도 할 수 있는 면적이네요. 중간방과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으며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. 중간방에는 붙박이장도 들어가 있네요. 공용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샤워기가 두 개가 되어 있는 큼직한 사이즈이네요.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